안녕하세요. 상케일링 TV의 지국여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 함께 손 올리시고요. 반가 반가 인사하겠습니다. 옆 사람들하고 같이 준비하시고 반가 반가 샤방샤방 뿌잉뿌잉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하하하하 하면서 손뼉을 치면서 손에 열을 많이 내서 얼굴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자, 손바닥에 열을 많이 내셔서요. 얼굴에 갖다 대세요. 얼굴에 갖다 대시면 피부도 좋아지시고 얼굴도 예뻐지시고 주름살도 쫙쫙 펴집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열을 많이 내셔서 눈에 갖다 대세요. 눈에다. 자, 눈에다 갖다 대시면 시력이 좋아지시고요. 안구의 혈액순환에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자주 하시면 우리 동양의학의 의성 허준 선생님 아시죠? 허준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건강 비법이에요, 이게. 자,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제가 다음에는 또 세 가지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박수 쳐서 손바닥 열을 많이 내서 얼굴이랑 눈이랑 갖다 대시면 이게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뇌 건강에 좋은 모션을 한번 해볼까 해요. LOV 다 아시죠? 사랑. 자, 그래서 오른손은 좌뇌, 왼손은 우뇌예요. 우리가 평상시에 오른손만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좌뇌만 발달하게 되죠. 좌뇌. 우뇌 다 발달하려면 양손을 다 써야 돼요. 자, 그래서 LOVE는 다 아시죠? L, O, V, E. 손가락으로 하는 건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크게 하는 거는 L, O, V, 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랑해 당신을 노래 아시죠?
당신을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예예예 할 때는 합장박수, 합장박수는 우리 몸 전신에 연결된 345개의 혈자리가 있기 때문에 박수만 쳐줘도 수지침 맞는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주먹박수는 뇌 건강에 아주 좋고요. 여기 견비통에도 좋아요. 그래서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은 박수죠. 이렇게 쿵짝쿵짝. 자, 사랑해 당신 노래 함께 같이 하면서 해보세요. 네, 천천히 할 거예요, 제가. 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clears throat> 목이 이상해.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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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이제 크게 합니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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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박수. 네, 잘하셨습니다. 나부터 사랑하시고 내 가족 사랑하시고 내 이웃 공동체를 사랑하시면 항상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맨날 좋기만 하고 사랑만 하고 살 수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항상 마음을 잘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렇게 사시면은 항상 좋은 일만 생긴다고 해요. 예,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